안녕하세요. 실무로 배우는 일러스트 CC 2020 두 번째 챕터 시간입니다. 오늘은 포스터 디자인 첫 번째 시간인데요. 포스터 디자인에서 보시는 바와 같은 이런 도형 그리고 패턴을 이용한 그런 디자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거는 이제 포토샵으로 제작이 된 건데요. 일러스트로가 사실 일러스트로 패턴이나 도형 디자인을 하기에는 포토샵보다 더 최적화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 어떻게 디자인을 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배경색을 채워줘야 되는데요. G 눌러가지고 제작을 일단 시작을 해주시면 되고요. 시작하기 전에 보시면은 완성 파일 꺼내셔서 오른쪽에 배치해주시고 왼쪽에 A4 사이즈로 하나 넣으셔서 이렇게 보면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색깔 추출 같은 경우도 동일하게 추출해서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G 눌러주셔가지고 배경을 채워줄 텐데요. 전체 배경에는 이렇게 하나 채워두시고 여기서 해줄게요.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45도로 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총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들어갈 거고요. 여기에서는 이 컬러로, 중간에서는 이 컬러로, 끝에서는 동일하게 이 컬러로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서 위치 같은 거 조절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색 자체의 위치고요. 이거는 범위를 나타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 배경 넣어주시면 되고, 이 배경 같은 경우에는 컨트롤 E 눌러가지고 잠궈줄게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하나씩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Ellipse tool을 이용을 하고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크기를 키워주신 다음에 이거는 이렇게 한쪽으로 배치를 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도 지금 방금 사용한 그라데이션이 동일하게 넣어줬는데요. 여기서 그라데이션 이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돌려가지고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약간 빨간 계열이 더 잘 보일 수 있게 해주시고 여기 끝에는 색깔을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빼줄게요. 빼주고 이렇게 해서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 될 수 있게 이런 식으로 배치해 주신 다음에 여기에서 Rectangle tool을 이용을 해가지고 이 사이즈에 맞춰서 하나 제작을 해주신 다음에 이 레이어가 위에 있는지 확인하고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방금 만든 이 원형이랑 같이 묶어가지고 오른쪽 버튼 이용해서 Make Clipping Mask로 이렇게 안쪽에 올 수 있도록 배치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더블 클릭으로 안쪽에 들어가셔가지고 크기 조절 가능하니까요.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크기 조절 해주셔가지고 다시 나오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또 원형 필요하겠죠? 원형을 이용을 해가지고 하나 또 만들어주고요. 이거를 크기 조절 먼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색상이 다른 색상이기 때문에 색상을 추출해서 한번 넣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돌려가지고 이 정도 대각선으로 올 수 있게끔 해준 다음에 범위가 너무 끝에 있으니까요. 자연스럽게 조절 해주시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Rectangle Tool을 이용을 해서 하나 이렇게 잡아주신 다음에 같이 눌러서 Make Clipping Mask로 안쪽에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번에는 이쪽에 있는 원 먼저 해줄게요. 여기에 있는 원은 이거를 일단 가져와서 진행을 한다고 했을 때 이거를 이렇게 돌려주시고 이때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돌려주시면 딱 맞게 돌릴 수 있고요. 이거를 이렇게 여기다 배치를 해주신 다음에 안쪽에 들어가셔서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크기를 키우고 배치를 다시 해보도록 할게요. 아까 클리핑 마스크가 되어 있는 걸 복사해서 가지고 왔으니까 지금 동일하게 적용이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 다시 들어가셔서 색상을 다시 추출을 해서 이렇게 맞는 색상을 추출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색상 같은 경우에는 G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이 정도 돌려가지고 사용을 하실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하나 또 넣어주게 되었습니다. 여기에 보여지는 얘는 얘랑 같은 색으로 복사해서 크기만 다르게 배치를 한 거니까요. 얘를 가지고 와서 Alt 드래그 해주시고 오른쪽 버튼 눌러서 clipping mask를 풀어주는 기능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clipping을 위해서 썼던 이 네모 박스는 delete로 없애주시고요. 이거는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크기를 줄여가지고 사용을 해주도록 할게요. 이때 위치가 지금 아래에 배치되어 있으니까요. 이 원은 컨트롤 Shift 대괄호 오른쪽으로 가장 위에 배치로 변경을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원 선으로 이루어져 있는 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Ellipse tool을 이용을 해서 하나 크게 위치 맞게 그려주시고요. 이거는 선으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stroke 창 없으시면은 window에서 꺼내주시면 되고요. stroke 창에서 굵기를 어느 정도 굵게 해서 지금 4포인트 정도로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그라데이션을 지금 색깔을 바꿔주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지금 G로 봤을 때 이 밑에 있는 색상 이거는 화이트로 바꿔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얘는 보시게 되면은 추출해서 여기에 이 하늘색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방향이 이쪽이랑 이쪽 방향이죠. 그렇기 때문에 각도를 맞게 한번 틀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지금 맞게 틀어줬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거는 또 걸어줘야겠죠? 이때 지금 굵기를 한 3 정도로 줄여주도록 할게요. 여기서 Rectangle tool을 이용을 해서 하나 제작을 해주시고 이거는 같이 잡아서 오른쪽 버튼 clipping mask로 넣어줍니다. 그리고 얘를 컨트롤 shift 대괄호 오른쪽으로 가장 위에 배치를 해줘서 레이어의 순서를 바꿔주도록 할게요. 안쪽으로 들어가셔서 충분히 크기 조절이랑 다 가능하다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라인에 넣어줄 텐데요. 라인 같은 경우에는 line segment tool을 이용을 해서 하나 그려주시고요. 얘는 단색으로 될 수 있게 배치를 먼저는 해주신 다음에 A 눌러가지고 이쪽 늘려주시고 V 눌러서 위에부터 아래로 Alt 드래그를 해주시면 됩니다. 컨트롤 D 두 번 눌러주셔가지고 마무리를 할게요. 지금 간격이 살짝 더 멀어지게 해서 이렇게 배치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조금씩 조정을 해가면서 배치를 해주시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전체를 봤을 때 이 4개의 선이 굉장히 튀게 느껴지니까요. 이 4개의 선은 Shift를 눌러서 같이 묶어준 다음에 그라데이션을 적용을 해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한쪽에는 I 눌러가지고 하늘색으로 적용을 하고요. 여기서 보여주시면은 지금 Shift 누르면서 추출 해가지고 색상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4개는 전체 잡아서 투명도를 Transparency 없으면은 윈도우에 가시면 있고요. Opacity를 살짝 내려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패턴을 마지막에 넣도록 하고요. 여기에 보여지는 이 큰 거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얘는 따로 만들어줘야 되는데요. 먼저 Rectangle tool을 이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길게 그려주시고 면을 채워줍니다. 그리고 나서 잡아당겨 주셔가지고 이렇게 끝에가 둥글려지게 배치를 해주시고 이거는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45도 틀어줄게요. 그리고 나서 Shift를 누른 상태로 키워주시고 다시 둥글려주고 또 이렇게 배치를 해서 원하는 위치 그리고 굵기에 맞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대괄호 Shift 대괄호 왼쪽을 이용을 해서 크기 위치 조절 해주셔가지고 이 배경 위에 그리고 모든 layer 밑에 배치를 해주신 다음에 G 눌러가지고 색상 넣어주도록 할게요. 역시나 I로 추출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추출 그리고 추출 해주시고 각도는 틀어줄게요. 그리고 나서 똑같이 Rectangle Tool을 이용을 해서 잡아주신 다음에 같이 잡아서 오른쪽 clipping mask 넣어주시고 대괄호 왼쪽, 컨트롤 대괄호 왼쪽으로 재배치 해주실게요. 그리고 나서 전체 들어가셔가지고 쪽이 좀 이쪽으로 올 수 있게 배치를 해줍니다. 그리고 투명도는 조금 낮춰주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투명도랑 clipping mask 그리고 도형 tool만 이용을 해서 지금까지 완성을 해보았습니다. 여기서 텍스트를 마저 넣고 여기에 보여지는 패턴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텍스트는 간단하게 Love Poem이라고 써주신 다음에 색상은 화이트로 바꿔주시고요. Shift를 이용해서 크기는 키워주시고 캐릭터 창으로 들어갑니다. 없으시면 윈도우에서 꺼내주시면 되고요. 폰트는 그냥 정말 가지고 있는 기본 폰트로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여기에 보여지는 자간을 조금 넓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엔터를 이용해서 해주셔도 되고요. 전체 잡고 0으로 일단 해주신 다음에 엔터로 한번 옮겨볼게요. 그리고 여기 행간을 조금 넓혀줍니다. 그리고 굵기는 조금 더 굵게 해줄게요.
이렇게 해서 먼저 배치를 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패턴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패턴 디자인이 이제 배웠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서 보여지는 이런 패턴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정말 간단하게 이렇게 원을 하나 넣어주신 다음에 이 원을 스와치 패널에 드래그를 해서 넣어줍니다. 그리고 스와치 패널에서 더블 클릭으로 안쪽 들어가 주시고요. 여기서 보여지는 패턴을 정해야 되는데 아까 여러분들이 이제 보셨던 패턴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이렇게 지그재그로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지그재그로 바꿔주셔야 되고 간격을 키워주셔야 됩니다. 이 정도로 키워서 위에 있는 Done 눌러줄게요. 그리고 나서 원형에다가 이렇게 패턴이 적용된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패턴이 적용된 걸 가지고 와서 일단 이렇게 써서 사용을 바로 해주셔도 되고요. 여기 안쪽에 있는 이 점의 크기를 좀 줄이고 싶다 했을 때는 스케일 툴을 이용을 해서 Alt 클릭 해가지고 스케일을 줄여주시면 되는데, 이때 오브젝트가 아니라 패턴으로 프리뷰 체크해서 유니폼에 있는 퍼센테이지를 줄여주시면은 패턴이 더 촘촘하게 바뀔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 배치해줬고요. 여기서 지금 이쪽으로 하나 배치를 해주도록 할게요. 여기는 Rectangle tool로 들어가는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하나 원형으로 만들어 주신 다음에 이 원형은 색상 화이트로 해주시고 드래그해서 넣어줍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서 이번에는 그냥 간격만 넓혀줘서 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나서 Rectangle tool을 이용을 해서 그려줍니다. Rectangle tool로 이렇게 직사각형 하나 배치를 해주시고요. 또 스케일로 Alt 클릭을 통해서 Transform Object가 아니라 패턴 체크되게, 프리뷰 체크되게 해주시고 유니폼으로 더 촘촘하게 배치를 해주실 수 있겠죠. OK 눌러주시고 얘는 투명도를 조금 낮춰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도형 디자인을 포스터로 한번 디자인을 해보았는데요. 지금 보여지는 이 도형 포스터 같은 경우에는 정말 도형에 집중된, 도형과 패턴에 집중된 그런 포스터이고, 실제로 들어간 내용은 이렇게 타이틀 하나만 넣어줬어요. 근데 이렇게 말고도 조금 더 도형을 심플하고 간단하게 만들고 그 위에 내용을 채워서 정말 정보 전달이 될 수 있는 그런 포스터로도 충분히 만들 수 있고, 그리고 그 위에 텍스트 디자인으로 3D나 다양하게 넣어주셔가지고 마무리해 주실 수도 있다는 거, 그렇게 다양하게 도형 디자인 다양하게 해보시고 배치도 여러 가지로 해보셔서 다양한 도형 디자인을 통해서 많은 곳에 활용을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